안녕하세요, 유정군입니다. 2021년 12월 2주 Xbox 게이머들이 가장 기대하는 게임 헤일로 인피니트 캠페인이 정식으로 발매된 주입니다. 몇 가지 아쉬운 부분도 있었지만 동시에 충분한 재미와 만족을 준 게임인데요. 하지만 헤일로 인피니트 외에도 정말 다양한 한국어 지원 게임이 발매된 한 주이기도 했습니다. 어떤 게임들이 발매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리핑 가이 디럭스 에디션은 물리기반 세계를 배경으로 하는 1인칭 액션 퍼즐 게임입니다. 이번 디럭스 에디션에서는 많은 개선사항과 추가 컨텐츠가 포함되었는데요. 여러분은 게임 속의 빅가이가 되어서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구하기 위해 여행을 떠나야 하는 게임이죠. 31개의 다양한 물리학 기반이 설정된 레벨 속에서 여러분은 아이템을 집고 던지고 메커니즘을 활성화하는 등 재미있는 게임 속을 여행하고 탐험할 수 있습니다. 2021년 12월 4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8.99달러입니다. 룬 팩토리 4 스페셜은 기억 상실증에 걸린 주인공, 어쩌다가 왕자 또는 공주가 된 주인공이 나라를 발전시키면서 마을 주민들과 친목을 다지며 일생을 보내고 동료와 함께 마을 밖으로 모험을 나가 이 세계를 생활하는 몰입 요소가 가득한 가슴 따뜻해지는 롤플레잉 게임입니다. 처음 플레이하는 사람도 세계관에 몰입할 수 있도록 가볍고 라이트하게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2021년 12월 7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31,700원입니다. 기어클럽 얼리미티드 2 얼티메이트 에디션은 기존 게임 본편을 비롯한 모든 컨텐츠가 포함된 완전판입니다. 산악지대나 자연공원, 사막이나 해안가 등 다양한 코스들을 포르쉐나 로터스, 맥라렌 등 실존하는 50여 가지의 차량들로 주행하는 것이 가능하고요. 총 주행거리 3000km가 넘는 250가지 이상의 다양한 레이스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한 챔피언십 모드 및 다양한 임무와 도전 과제도 즐길 수 있습니다. 2021년 12월 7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50,400원입니다. 시리어스 샘 4는 둠 시리즈와 함께 스피디하고 화끈한 FPS로 유명했던 시리어스 샘의 최신작으로 폭발적이면서도 다양한 무기 시스템 및 은하계의 다양한 몬스터들을 대량으로 학살시킬 수 있는 유쾌 상쾌 통쾌한 FPS 게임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외계인 침략자로부터 지구를 지키기 위해 가능한 모든 무기로 끝없는 전투를 시작해야 합니다. 2021년 12월 7일 발매되었고요. xbox 게임 패스를 통해 콘솔, PC, 클라우드로 플레이할 수 있으며 PC 버전의 경우 한국어 자막이 지원됩니다. 가격은 50,400원입니다.
에버 포워드는 동화적이고 환상적인 그래픽의 3D 퍼즐 게임입니다. 주인공은 마야라는 이름을 가진 소녀로 현실과 상상 사이의 이상한 세계 속에서 길을 잃게 되는데요. 소녀는 그 여정에서 여러 어려움을 만나게 되지만 기억을 더듬어 세상의 비밀을 밝혀내야만 합니다. 플레이어는 관찰력과 추리력을 총동원해서 소녀를 도와 퍼즐을 풀면서 소녀가 묻어둔 어두운 비밀을 찾아내야 합니다. 2021년 12월 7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18,900원입니다. 화이트 섀도우즈는 새들이 폭력과 탄압으로 얼룩진 잔혹한 디스토피아 세상의 사회 최하층 계급인 작은 까마귀 소녀의 탈출을 도와야 하는 시네마틱 퍼즐 플랫포머 게임입니다. 매혹적이고 잔혹한 디스토피아 세상에서 자신의 운명을 좇는 어린 모험가 까마귀 소녀와 함께 절망적이고 희망이 없어 보이는 거대한 도시의 눈부신 꼭대기부터 어두운 지하를 넘나드는 험난한 여행을 떠나야 합니다. 2021년 12월 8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24,900원입니다. 모노폴리 매드니스는 기존 보드게임의 형식이 아닌 모노폴리 다운의 거리를 누비면서 돈과 물, 전기를 모으는 방식으로 새롭게 태어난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휴가를 떠난 미스터 모노폴리를 대신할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실시간으로 펼쳐지는 치열한 경주에 참가해야 하고요. 최대 6명의 플레이어와 함께 플레이할 수도 있습니다. 2021년 12월 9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33,400원입니다. 남녀노소 온 가족이 즐기기에 강력 추천드리는 게임입니다. 헤일로 시리즈의 최신작 헤일로 인피니트 캠페인이 지난 2021년 12월 9일 정식 발매되었습니다. 마스터 치프가 되어서 새로운 이야기와 함께 다시 한번 헤일로의 매력 넘치는 세계에 빠져보시길 바랍니다. 2021년 12월 9일 한국어 자막 음성 지원으로 발매 및 xbox 게임패스 얼티밋 가입자는 콘솔, PC, 클라우드로 플레이할 수 있고요. 가격은 59,900원입니다. 유투버의 삶 2는 세계 최고의 유튜버가 되는 것이 목표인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전설적인 유명인들과 함께하고 명성 있는 도시를 탐험하고 숨겨진 스토리를 찾아내고 트렌드를 쫓아서 바이럴 컨텐츠를 만들어내기도 해야 합니다. 떠오르는 슈퍼스타의 삶을 살아볼 수 있습니다. 2021년 12월 10일 정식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42,800원입니다. Antarctica 88은 남극 대륙의 얼음에 빠져서 괴물, 무기 및 모험으로 가득한 끔찍한 공상과학 이야기와 함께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입니다. 남극 대륙에 숨어있는 끔찍한 생물과 대면하면서 여러분 스스로와 인류를 구해야 하는 것이 목표인 게임이죠. 2021년 12월 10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7,500원입니다.
어 이어 오브 스프링즈는 사랑, 인연, 공감의 감정 속에서 방황하는 3명의 친구가 주인공을 따라 진행되는 3부작 비주얼 노벨입니다. 여러분은 젊고 걱정 많은 트랜스젠더 여성 하루와 함께 온천을 방문하기도 하고 한때 비행소녀였지만 마음만은 따뜻한 에리카와 함께 일주일을 보내기도 하며 온실 속의 화초처럼 자란 대학생 마나미의 마음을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2021년 12월 10일 발매 및 한국어 자막 지원, 가격은 6,300원입니다. 12월 2주에는 이렇게 다양한 한국어 지원 타이틀이 발매되었습니다. 헤일로 인피니트라는 대작 게임 속에서도 자신들만의 포지션을 잃지 않고 발매된 게임들이니만큼 하나하나 다양한 장르 및 완성도가 높은 게임들로 가득합니다. 나중에 기회 및 할인할 때 한 번쯤 즐겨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암튼 주말 잘 보내시고 구독하기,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이상 xboxmvp 유정군입니다.